여러분, 드디어 15번째 겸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산겸이라고 하죠. 겸은 위에는 땅이 있고요. 아래는 산이 있습니다. 지산. 그래서 이것은 겸손을 뜻하는데요. Humility 본문에서 나왔고요. Modesty, lowliness라고 번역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지산겸에는 특별한 사연이 있죠. 우리 전에부터 많이 얘기했던 우리 화천대유 회사, 우리 김만배 씨가 만든 화천대유 회사의 자산관리 회사의 산하에 천화동인이 1호부터 7호까지가 있고요. 그중 네 번째는 남욱소유인데 NSJ 홀딩스로 이름이 바꿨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지산겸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본궤하고 이름이 똑같죠. 그 다음에 휘겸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휘겸은 오늘 할 지산겸궤의 네 번째 효에 등장하는 용어입니다. 자, 그러면 본문 제임스 레기의 본문 보겠습니다. 네 번째 효 divided 됐고요. Shows one whose action would be in every way advantageous, stirring up the more his humility. Shows one, 한 사람을 보여줍니다. Whose action, 이 사람의 액션은, 행동은 would be일 것입니다. In every way, 모든 면에 있어서 advantageous, 유리할 것입니다. 이익이 있을 것입니다. In every way advantageous 부분이 바로 그 본문, 그 원문의 무불리를 번역한 표현입니다. Stirring up the more his humility. 이 부분이 바로 회사 이름이 된 거죠. 휘겸인데요. 발동시키다, stirring up his humility. 겸손을. 자, 다섯 번째 효 보겠습니다. Divided 역시 4, 5, 6 효 다 divided죠. 그래서 땅을 나타내는 상궤죠. 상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효 shows one who, without being rich, is able to employ his neighbors. He may advantageously use the force of arms. All his movements will be advantageous. 자, shows one. 또 이 사람을 보여주는데 한 사람을, 이 사람은 without being rich. 자, 부유하지 않네요. 부유함이 없이 Is able to. 근데 할 수가 있어요. 뭘 할 수 있어요? Employ his neighbors. 그의 이웃들과 뭐 이웃들을 고용할 수 있다. He may advantageous, 유리하게 use, 사용할지도 몰라요. 할 수 있습니다. The force of arms. 군대를, 군사를. All his movements. 그의 모든 행동은 will be advantageous. 이로울 것이다. 무불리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조금씩 표현이 다르죠. 같은 그 원문의 한자를 이렇게 무불리를 밑에서는 would be in every way advantageous. 자, 4효에서는 그랬고요. 5효에서는 will be advantageous. All his movements will be advantageous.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마지막 효입니다. 지산겸의 마지막 효 divided 됐고요. Shows us, 우리에게 보여줘요. Humility, 겸손을 보여주는데 that has made itself recognized. 그 자신 스스로를 드러내게 하는 겸손. 겸손이 퍼진다. 명겸, 똑같은 표현이 두 번째 효에 있습니다. 지산겸의 두 번째 효도 이 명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e subject of it, 그것의 주제 will 일 것입니다. With advantage, 이로움을 가지고 put his hosts, 그의 군사를, 군대를 in motion, 발동시킬 것입니다. But 그는 will only punish his own towns and state. 징벌할 것이죠. 자기 자신의 마을과 국가를. 그래도 이롭다고 하는 겁니다. 자, advantage가 있죠. 그래서 4, 5, 6효 다 advantage. 자, 이로움이 있다. 이렇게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는 다 길하다 그랬고요. 예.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는 다 뭐예요? 이로움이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산겸을 회사 이름으로 쓴 것 같습니다. 자, stir up, 불러일으키다, 선동하다 이런 뜻이고요. In every way, 모든 면에서. Advantageous, 이익 있는, 유리한, 유익한. 자, employ, 고용하다. Force, 군대, 부대. Arms, 무기, 병기, 군사, 전쟁.
With advantage 하면은 with 플러스 추상명사 해서 advantageously 부사가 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easily도 with ease라고도 씁니다. With ease. 그래서 쉽게, 그건 쉽게고요. 이거는 유리하게. Put in motion, 실행에 옮기다, 움직이게 하다, 시동 걸다, 시작시키다. 자, host는 고로, 군, 군대. Punish, 벌주다, 징벌하다, 응징하다. Punish의 명사는 punishment입니다. 예를 들어서 생각나는 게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이라는 작품이 생각나네요. 거기에 Crime and Punishment. 그게 영어책 주제로 아, 영어책 제목으로 Crime and Punishment입니다. 주인공은 가난한 대학생 라스콜리니코프. 그가 자기의 죄를, 살인죄를 고백한 소냐. 뭐 한 번씩 두꺼운 책이지만 읽어보면 재밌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으로 여러 뭐 인구에 회자되었던 김만배 씨의 회사 이름 3개, 4개죠. 4개가 나온 그런 효들, 세 효에서 나왔죠. 제일 처음 거 13번째는 천화동인, 14번째는 화천대유, 15번째 오늘 한 건 지산겸. 자, 여러분 기억하시고 많이 알려주시고 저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64개를 한번 같이 돌파해 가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